근데 찍으면서 니 자대?
네.
아니, 아까 뭐 찍으면서 자대? 앞으로 못생긴 사람은 수업 들어오지 마라 해. 잘생긴 사람은 수업 들어오나 해. 나도 좀, 좀 밝게 좀 살고 싶어. <laughs> 자, 이 학년 우리 첫 수업. 유리수와 소수라는 거를 처음 배우게 되는데, 자, 수에는 뭐냐면은 유리수가 있고, 아직은 안 배워. 중학교 삼 학년 가면 무리수라는 말이 나와. 그래서 유리수는 뭐고 무리수는 뭐냐면은, 유리수는 헤아릴 수 있어. 무리수는 헤아릴 수가 없어. 계속 나온다는 얘기야. 알겠지? 이제 중학교 삼 학년 가면은 무리수를 다른 말로 루트로 표현을 해. 루트. 그래서 중학교 이 학년이기 때문에 유리수에 대해서만 우리가 공부를 하자는 얘기야. 그러면 유리수와 있는데, 유리수. 유리수는 뭐냐면 정수와 정수가 아닌 거 있어. 그 정수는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 일, 이, 삼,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정수가 아니야. 양 아닌 유리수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마디로 말해서 뭔데? 분수로 한다. 분수. 그래, 유리수는 우리가 한마디로 표현을 어떻게 나타내느냐 하면은 n분의 n 분수로 나타낼 수 있으면은 다 유리수라 그런다. 알겠지? 자, 분수로 나타낼 수 있으면 몽땅 가르머 유리수라고 한다. 그럼 분수로 못 나타내면 뭐? 무리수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러면 이제 이 유리수가 있는데, 자, 두 번째 거는 뭐냐면은 소수, 소수. 소수라는 건 뭐냐면은 일과 자기 자신의 수로만 나눌 수 있어야 돼. 일과 자기 자신의 수로만 나눌 수 있어. 근데 일은 소수가 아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은 소수가 아니다 라고 알 수 있습니다. 일은 소수가 아니다. 일은 소수가 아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유한소수란 말이에요. 유한소수. 유한소수. 끝이 나는 소수란 말이에요. 무한소수는 뭔데? 끝이 없어.
알겠나? 어. 유한소수는 끝이 나. 근데 무한소수는 끝없이 계속 간다 이 말이야. 이해되겠나? 자, 그러면 유한소수하고 무한소수하고 구분할 수 있는 게 뭐냐? 유한소수는 분모가 이, 오, 이, 오 이렇게 같이 있을 때 이가 있든지 오가 있든지 이, 오가 같이 있으면은 야는 뭔데? 유한소수가 되고, 이, 오 이외에 뭐 삼, 칠 이런 게 있으면은 뭔데? 야는 유한소수가 아닌 뭐 무한소수라고 한단 말이야. 알겠나? 자, 이거를 갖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자, 오십분의 삼을 일 번 보면 뭐라 나오면은 오십분의 삼을 유한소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요랬을 때 A, B, C, D 값을 구하라. 그래서 그런데 선생님이 이 문제를 풀면서 이거를 꼭 이렇게 풀어라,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사실은. 왜냐면은 우리가 푸는 방법이 다른 방법도 많이 있단 말이야. 그런데 꼭 이 방법으로 풀어라 그러면은 이거는 안 되게 돼 있는 기라. 알겠지? 응. 자, 야를 보니까 어떻게 했냐면은 자, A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삼 그랬어. 그럼 오십은 오의 제곱이 얼만데? 이십오잖아, 그죠? 이십오 곱하기 얼마에 되노, 야? 이 하면 되는 거야, 그지? 그 야는 어떻게 되노? 할게네. 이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B분의 삼 곱하기 B가 되는 거야. 자, 요거 하니까 뭐가 되노? 하니까네 C분의 얼마? 육이 나온대. C분의 육. C분의 육이 나오려고 하면 야가 육이 나와야 될 게 B 값이 얼마인데? 이가 되는 줄 알 수 있을 거야. 그죠? B 값이 이가 돼. 그럼 이의 제곱 오의 제곱이잖아. 이의 제곱 오의 제곱 뭐가 되노? 나는 십의 제곱이 되는 거란 말이야. 이해되겠나? 십의 제곱이 야가 뭔데? 바로 D가 되니까 D가 뭔데? 백분의 육이 되니까 약분시키니까 오십분의 얼마? 삼. 이렇게 답이 나온다는 뜻이란 거야. 굳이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나도 잘 모르겠어. 그냥 하라 하니까 하자. 자, 두 번째.
다음 분수 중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라 그랬다. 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 그랬어. 일 번 보니까 얼마나 이렇게 나오면은 삼십분의 칠, 삼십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분의 칠. 그래서 야가 나타나기 때문에 야는 뭔데? 무한이 된다는 걸 알고 있으면 된다. 얘기야. 두 번째, 오십육분의 삼. 오십, 음, 오십육분의 얼마? 삼이 있어. 자, 오십육은 뭐 곱하기 뭐가 되노 하면은 칠, 팔이 오십육이 되는 거야. 알았나? 칠, 팔이 오십육에서 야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칠분의 삼이 있어. 이되나? 칠, 팔이 오십육이 있어. 그래서 야가 또 있기 때문에 야도 뭔데? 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는 얘기야. 다음 세 번째, 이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구분의 얼마나 이렇게 나오면 삼십육 그랬어. 삼십육. 자, 야를 없애면 되겠다. 그죠? 이, 오. 없어지나? 사, 구, 삼십육. 오 약분시키니까 얼마 되노? 사가 됐어. 이, 오밖에 없기 때문에 야가 바로 뭔데? 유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단 말이야. 이게 약분시켜도 돼. 관계없어. 왜? 분모가 이, 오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자, 다음 사 번. 사 번 보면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분의 얼마? 사. 또 야 때문에 뭐가 되노? 안 되겠다 라는 걸 알 수 있다. 그지? 자, 다음 오 번. 오 번은 백팔십 분의 얼마? 자, 백오십 분의 팔십일이다. 자, 야는 백오십을 일단 약분을 시키자. 얼마? 삼으로 약분시키면 오십 분의 이십칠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오십 분의 이십칠이야. 오십 분의 이십칠은 뭔데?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얼마? 오. 이되나? 됐지? 이십칠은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야. 분모가 이, 오밖에 없지. 그래서 야가 바로 뭔다? 육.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다. 자, 다음 삼 번. 삼 번. 이백이십 분의 삼 곱하기 x가 유한소수로 나타내어질 때 x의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를 구하라. 가장 작은 세 자리다. 그죠? 자, 자, 이백이십 분의 삼 곱하기 x가 있다. 자, 이백이십은 야는 이 곱하기 백십이 돼.
맞지? 백십은 이 곱하기 백십이 돼. 백십은 십일 곱하기 십도 되는 게. 요게 또 얼마 되노? 십일 곱하기 십. 십은 또 뭔데? 이 곱하기 오. 그 야를 하게 되면 얼마가 되노? 하겠네. 자, 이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십일분의 삼. 야가 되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요게 x 요렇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단 말이야. 이해되겠나? 응. 자, 요렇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 야를 풀면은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야가 사라져야 될 거 아이가, 그죠? 십일이 사라지는 거 가장 작은 게 뭐 있노? 백십이 있을 거야. 백십. 그래야 사라질 거야. 세 자리 중에서. 이해하겠나? 세 자릿수 야가 있어. 그래서 x가 얼만데? 백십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을 거야. 이해되겠나? 다음 사 번. 칠십팔 분의 십삼. 칠십팔 분의 십삼과 백십 분의 삼. 백십 분의 삼이 있어. 이 두 수가 어떤 수를 곱하니까 두 개 다 곱하니까 모두가 다 유한소수가 됐어. 여기에다가 어떤 수를 곱했단 말이야. 곱하니까 유한소수가 되더란 얘기야. 그럼 자, 칠십팔을 하면 얼마 되는 거래? 칠십팔을 하게 되면은 얼마가 되는 거야? 칠십팔 분의 십삼. 약분 되나? 삼, 육, 이십팔. 아, 되네. 육분의 일 나오네. 알았지? 야, 약분, 약분시키면 된다. 야, 얼마 되나 하면은 육 분씩 약분시키니까 육분의 일, 삼, 육, 이십팔 나와. 육분의 일은 얼마 되나? 이 곱하기 삼분의 일. 여기에다가 n을 곱하고. 백십은 얼마가 되나 하겠네. 백십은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십일분의 삼. 야가 나온다. 여기다 곱하기 얼마? n을 한다 이 말이야. 여기에는 야가 사라져야 되고 여기에는 십일이 사라져야 되겠지. 그 얼마를 곱해주면 돼, 야가? 삼십삼. 요게 삼십삼이면은 사라지게 돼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요 두 수의 요 수와 요 수를 두 개 곱해는 바로 n이 얼마? 요 수와 요 수를 다 곱해는 삼십삼이 우리가 찾아내는 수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단 말이야. 이해되겠나? 음. 자, 다음 오 번. 자, 다음 오 번. 오 번. 자, 이의 제곱 곱하기 x분의 칠. 자, 이의 제곱 곱하기 x분의 칠. 자, 요놈이 있어. 요놈을 소수로 나타내었을 때 유한소수가 되도록 하는 십오 미만의 자연수 x의 개수를 구하시오. 십오 미만의 자연수가 돼야 돼. 이해되겠나? 그러면 잘 봐. 야가 유한소수가 되려고 하면은 이게 십오 미만이 되게 잘 봐. 응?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잘 봐. 자, 봐. 자, 분수 이의 제곱 곱하기 x분의 칠을 소수로 나타낼 때 유한소수가 되도록 하는 십오 미만의 자연수 x의 개수를 구하시오 하고 나온대. 잘 보자. 일 잡아놓으면 되겠지? X 대신에. 자, x 대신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까지 간단 말이야. 십오 미만 그렇게 십오가 들어가면 되나 안 되나? 안 된다 이 말이야. 그죠? 요 x 일 잡아놓으면 되나 안 되나? 되지? 이 잡아놓어도 되지? 삼 잡아놓으면은 안 돼. 사 되지? 오 돼. 육 안 돼. 칠 돼. 왜? 약분시키면 되니까. 팔 돼. 구 안 돼. 십 돼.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왜? 십사는 야하고 약분시키면 이가 남으니까. 되는 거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몇 개? 총 여덟 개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단 말이야. 되나? 자, 다음 육 번. 자, 백오십분의 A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되고 이 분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육, B분의 십이 된다. 아, 이 백오십분의 A를 하니까 야가 뭐다 나오면 어, B분의 얼마? 십일이 된다. 이 뜻이야. 이해 되겠지? 자, 그럼 야는 뭔데? 백오십은 돼. 삼, 오, 십오. 그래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이해되나? 맞나? 삼, 오, 십오 하고, 아, 이 곱하기, 아, 요래 되네. 야, 요래 된다. 예. 아, 자, 다시 보자. 백오십을 하게 되면 얼마 되나 할게네. 삼, 오, 십, 아, 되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분의 A. 야가 된다. 야가 B분의 십일이 된다. 이해되겠지?
야가 되네. 근데 뭐라 캔노 하면은 야가 유한소수가 되라고 했단 말이야. 유한소수가 되려고 하면은 야가 사라져야 돼. 그지? 야가 사라져야 돼. 야가 사라져야 돼. 야가 사라지고 야가 십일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 안 그래? 야가 사라지고 야가 십일이 나왔길래 이 값이 얼마 되노? 삼십삼. 야하고 야하고 둘이 곱한 값이 돼야 돼. 그래야 약분시키니까 십일이 살아남다 이 말이야. 이해되겠나? 응. 그럼 이게 사라지니까 야가 오의 제곱 곱하기 야니까 얼마냐? 야가 오십. A는 삼십삼, B는 얼마? 오십. 이렇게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다는 얘기야. 이해되겠지? 자, 요 부분은 조금은 어렵다. 조금은 어려우니까 차곡차곡 한번 하기 바란다. 됐지?